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키문학의 알짱쌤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시적 화자와 화자의 어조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오늘은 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요소, 바로 운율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운율이 무엇인지, 운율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운율은요, 일, 이 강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다시 살펴보자면 시를 읽을 때 느껴지는 말의 가락이에요. 우리가 소설이나 수필, 설명문이나 논설문을 읽을 때 리듬감을 느낄 수 있나요? 아니죠. 그냥 줄글은 딱딱한 느낌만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시를 읽으면 노래와 같은 리듬을 느낄 수 있어요. 그것이 운율이에요. 그럼 운은 뭐고 율은 무엇일까? 먼저 운은요, 운, 운자를 사용하는데 특정 위치에 동일한 음운, 즉 자음이나 모음이 반복되는 것을 말해요. 리을을 반복한다든지 모음 우를 반복하는 것처럼 특정 위치에 특정 모음이나 자음을 반복하는 것이 운이에요. 그럼 율은? 네, 법칙 율자를 사용하는데요. 동일한 소리 덩어리가 일정하게 반복되는 것을 말해요. 같은 단어를 반복한다든지 같은 음성 상징어, 예를 들어서 철석, 철석 이러한 말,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을 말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이런 운율의 종류는 크게 외형율과 내재율로 나눌 수 있거든요. 먼저 외형율을 볼게요. 외형율은 시의 바깥에 뚜렷이 드러나는 운율로 글자 수나 음보 등의 규칙적인 반복에 의해 생기는 운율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너무 어렵죠. 쉽게 풀이해보자면요. 외형율은 겉으로 형식이 정해져 있는 운율을 말해요. 이건 거의 규칙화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주로 고전시가에 나타나는데 시조 같은 것을 보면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 이러한 글자 수 혹시 알고 계시나요? 글자 수가 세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다섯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자, 이렇게 약간은 변할 수 있지만 거의 규칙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조는 사음보 율격을 지니거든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고려 가요는 삼음보 율격이에요. 이렇게 박자인 음보율도 종류에 따라 정해져 있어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할게요. 겉으로 보이는 정해진 규칙을 외형률이라고 해요. 그럼 이러한 외형률은 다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 음수율, 음보율, 음이율. 어, 딱 듣고 말이 너무 어려워서 이건 패스 하는 친구들. 근데요, 찬찬히 보면 여러분들이 다 아는 말이에요. 먼저 음수율부터 보자고요. 음수율의 음은 소리음, 수는 셈수, 그러니까 산수할 때 수, 율은 운율의 율이겠죠. 그러니까 음수율은 글자 수가 규칙적으로 반복됨으로써 형성되는 운율을 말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산 너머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남으로 오네. 자, 우리 이거 글자 수만 따져봅시다. 산 너머 남촌에는 몇 글자죠? 그렇죠. 일곱 글자예요. 누가 살길래? 이거 다섯 글자예요. 해마다 봄바람이. 이건 몇 글자? 일곱 글자. 남으로 오네. 몇 글자? 다섯 글자. 어? 공통점 발견했어요? 일곱 글자, 다섯 글자. 일곱 글자, 다섯 글자가 반복되고 있어요. 자, 이건 칠, 오조 음수율을 지녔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음보율을 볼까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은 음보라는 말은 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 음보는 소리의 보폭이라고 보면 되는데 더 쉽게 말하면 시를 읽을 때 느껴지는 박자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우리 음악에서 세 박자, 네 박자 이런 말 쓰죠. 같은 음인데요. 시에서는 그걸 삼음보, 사음보라고 얘기를 해요. 즉, 다시 정리하면 음보율은 일정한 음보가 규칙적으로 반복됨으로써 형성되는 운율을 말해요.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시조는 사음보로 정해져 있거든요. 하역, 어, 하여가 혹시 알아요? 이방원의 하여가의 초장을 선생님이 읊어볼게요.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어때요? 이거 박자로 읽혀질 때 어떻게 읽혀지지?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자, 네 박자로 읽혀지죠. 이렇게 일정한 음보가 반복되는 것을 음보율이라고 해요.
자, 마지막으로 음위율은요. 위자만 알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위는 위치할 때 위, 즉 자리 위자예요. 음이율은 같거나 비슷한 음을 일정한 위치에 배치함으로써 형성되는 운율인데 쉽게 라임을 맞추는 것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지금까지 외형률을 알아봤는데 내재율도 알아봐야겠죠. 내재율은 외형률과는 반대로 시 안에서 은근히 느껴지는 운율이에요. 이건 일정한 규칙이 없고요. 시에 따라 자유롭게 생기는 운율을 말해요. 주로 현대시의 내재율이 나타나는 거죠. 그럼 현대시에서 내재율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도 알아봐야겠죠. 이건 다음 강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운율이 무엇인지, 운율의 종류인 외형률과 내재율이 무엇인지를 배워봤어요. 특히 외형률의 종류 세 가지는 다시 정리하시고요. 내재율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는 다음 강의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해요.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